너무 괴로워하지 말거라. 지금 네 모습이 네 전부가 아니다. 검은 유황 앵무 새끼는 볼품없는 외모를 가지고 태어난다. 하지만 놀라운 성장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다.
지구와 사람과 동물.
야자잎 검은 유황 앵무새의 성장. 학명 프로보시게르 아테르리무스. 크기는 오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몸무게는 수컷의 경우 천백 그램, 암컷은 구십오 그램으로 수컷이 암컷보다 덩치가 크다. 히아신스 마코와 함께
그 머리 진짜 맘에 안 들어.
똑똑한 척하지 마. 재수 없어.
앵무새 중 가장 큰 몸집과 부리를 가지고 있으며 머리에 수려한 관모가 가장 큰 특징이다. 앵무류 중에서 번식력은 가장 낮지만 대신 수명이 길어서 야생에서 육십 년, 사육 상태에서는 무려 구십 년가량을 산다. 서식지는 파푸아뉴기니, 호주 등의 열대림이다. 먹이는 씨, 땅콩, 사과, 애벌레, 곤충이며 특히 크고 단단한 부리로
아? 앵무 극한류.
다른 종들은 먹지 못하는
으아!
딱딱한 견과류를 쉽게 먹을 수 있다.
에? 호두까기. 크게 달한 새. 악령의 숲이라.
보통 둥지는 죽은 나무의 구멍에 짓는데
음, 여기군. 음, 탄내가 좀 나네.
대개 산불이나 태풍으로 생긴 곳이다. 아침과 늦은 오후에는 매우 시끄럽고 활동적인 편이다.
고고고고고고고고! 앵무새야, 먹자! 봐! 먹자! 먹자! 맛있죠?
소음의 가장 큰 이유는 백 미터 밖까지도 들릴 정도의 공명음 때문이다. 하지만 휴식을 취할 때는 매우 조용하다.
아!
이? 오? 에.
평소 네 종류의 다른 울음소리를 낼 수 있으며 또한 훈련을 시키면 인간의 말을 할 수도 있다.
자유를.
앞서 언급했듯 야자잎 검은 유황 앵무는 단 하나의 알만 낳는 가장 번식력이 약한 종이다.
윌슨. 아.
암컷이 삼십삼 일간 정성스럽게 알을 품고 나면 마침내 새끼가 부화하는데 정말 약하고 볼품없는 모습을 하고 있다. 하지만 새끼는 틀림없이 성장하며
윌슨, 윌슨 거다. 윌슨.
배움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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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아도게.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멋진 관모를 가진 앵무새로 거듭날 것이다. 그러니까 기억해라. 지금 네 모습이 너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거울이 아닌 노력으로 자신을 비추어라.